젝스키스의 팬들도 기부 대열에 동참했는데요. 올해로 데뷔 20주년을 맞아 컴백을 준비 중인 젝스키스. 이를 기념하기 위해 팬들이 뜻을 모아 한국혈액암협회에 952장의 헌혈증을 기부했습니다. 이 헌혈증은 수혈이 필요한 혈액질환이나 암 환자들에게 일괄적으로 전해질 예정입니다.
한국혈액암협회는 헌혈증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생소한 곳이었습니다. 이번 기회를 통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기부를 하기로 하였습니다.
또 장애 영유아 복지시설인 대구 애망원에는 젝스키스의 데뷔 날짜인 4월 15일을 상징하는 415만 원과 앨범을 기부했는데요.
1997년에 젝스키스가 활동하던 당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젝스키스가 애망원을 방문하였던 적이 있었습니다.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기쁘다고.
스타들의 아름다운 기부 소식이 자주 들리는 만큼 우리가 사는 세상도 한층 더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.